특징한 프리즘 좋아요. BBB 에고 BBB 에고. 오, BBB 잠깐만. 비에고 영증 안 나와. 왜냐? 첫 증강 프리즘. 아, 눈치가 없네. 갈려. 아직 시간 있어. 이번에 첫 증강 늦게 나오거든요. 슈리만 성공했기 때문에 패스하고 들어가자. 추팔이 맞지 않을까요? 그웬 추팔, 쓰레쉬 추팔. 추팔 쓰레쉬한테 한번 맞아봤는데 숨이 안 쉬어지던데. <laughs> 진짜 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살패, 매살맛 해야 됩니다. 우리 팀이나 적팀이나 죽어야 영혼이 쌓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추팔이 지금 너무 좋아. 쓸 사람도 진짜 많아. 피들도 좋고 사일도 좋고 쓰레쉬도 좋고 쓸 사람도 많고 피업도 달렸고 미쳤어. 아, 먹어 감사합니다. 아, 요즘 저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아, 또 다시 선언, 다이어트 다시 선언합니다. 아, 이번엔 진짜로 성공합니다. 지금 74kg인데 이번 달 말까지 5kg 빼기, 60kg대로 진입하기. 공약을 이거 승환애랑 같이 걸었는데, 그리고 처제랑 셋이서 이제 공약을 걸었는데 100만원 내게 했거든요. 100만원이 아니면 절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아서 박스에 걸었습니다. 만집니다. 애고비 믿습니다. 아, 앞라인 단단한데. 뚫어, 뚫어. 복원으로 뚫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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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 새끼 미쳤다 진짜 이거. 심지어 이게 PB에서 너프 돼서 온 거죠? 아이고, 웬그짱 오셨네. 아까하고 정손 각 보고 나중에 그웬 이성 찍히면 딱딱딱 옮겨주면서 딱! 판 완벽하다. 미쳤다 플랜. 구원율이 지릴 것 같긴 한데. 아니, 난 유물로 때워. 올라가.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와, 뭐 필요한 기물이 딱딱 나와주네. 미쳤네. 와, 여기 빡세다. 키 하나만 먼저 따면 되는데 이거. 잠깐만. 와, 너무 센데? 와, 여기는 미쳤는데? 야, 영원 뭐? 인생을 털었네 이 친구 그냥.
기필코 널 처단하마. 499 효과 1.6배 영혼 72개? 잘 쌓은 것 같은데. 아이고야 유나라. 하지만 추팔, 하지만 추팔, 피읍! 피읍! 데카이! 피읍! 아, 아깝다. 괜찮아요. 이렇게 매살 맛 너무 좋아. 영혼 수집 미쳤어 이거. 어우, 이번엔 어떤 맛있는 유물이 쓰레쉬 거 나와라. 히읗? 나 이걸 대접하자 쓰다가. 오우, 웽그. 불굴도 그냥 쓰레쉬 주자고? 와우 와우 와우. 딱 딱 딱 싹싹싹 싹싹싹. 어시를 좀 많이 못 샀네. 찹찹찹! 너의 시대다. 제발! 찹찹찹! 찹찹찹! 우와! <laughs> 존나 맛있노! 와, 이거 회복구 하면 난리 나겠는데? 어? 아, 근데 그 사람 안 보고 싶은데. 회복구 하자. 추팔 스탯 미쳤어 지금. 말이 안 돼. 피읍도 달려있고. 와, 이거 나 생각해보니까 회복구까지 있네. 와, 웽그야, 웽그야, 웽그야. <laughs> 추팔 좀 버그 아닌가요 이거? 그거조차 없어진 게 좀 큰데. 어시하면 15stack 올랐는데 그거 없어지고 그냥 처치관여만 해도 20stack. 그냥 쓰자. 얘는 너무 좋아서. 와, 벌써 왔다고? 오셨구만. 시계 알배 이거 쌀먹 갈게요. 너무 잘 풀렸다. 그렇지, 딜 봐라 이거 미쳤. 추팔 줬어야 되나? 회복구, 회복구. 썰어, 썰어, 썰어. 회복구! 썰면 회복구 제발! 으아, 제발! 아, 개 아깝다. 아, 질련 괜히 넣었나? 질련 때문에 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우린 복수해냈다.
치감 있고 막각 있고. 와, 요릭 이제. 아, 세팅 들어가자.
와, value 미쳤다 이거. 암바사 저거 피들로 바꾸고. 자, 쓰레쉬 일하자이. 추팔 미쳤다. 벌써 80. 아, 뭐 했다고? 와, 얘 추팔 이게 말이 안 된다. 야, 그리고 불굴이랑 그랩으로 <laughs> 실화냐? 이 새끼 도라인데 이거? 기정석인데.
내장간이 바로 내 집.
이건 이 킨드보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자, 쓰레쉬 고정석 갑니다. 방어즈 이거 도라이급이야. 추팔 벌써 쌓였다. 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추팔이 쌓이네. 미치겠네. 맞아. 방마저 200 넘었고. 이거 뚫리나? 땡겨! <laughs> 야, 이거 미쳤다! 와, 와, 이 추팔 미친 버그네. 이거 일성이야, 일성. 소름이.
슈리마의 유산.
이거 그냥 필토버 유지할게요. 이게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지금. 체력 회복량에 보호막 25% 증가거든? 이거 쓰레쉬 둘 다 적용돼가지고. 황제 나가라. 이 자리 없다. 암바사 피들로 바꾸고, 나중에 피들 이성 찍으면 그웬템 수술하고 힘들하는 게 제일 깔끔하겠다. 여기 좀 세다. 지금 제일 센 갱플 reroll deck이네요. 아, 이거는 야, 추팔이 안 터져! 추팔이 안 터져! 아이고! 겁나 센데? 오히려 이 친구가 오래 살아남아줘서 오코 삼성 깔지.
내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쌍추팔 비나이다. 슛! 이거 오른 한 턴 남았거든? 노려.
무슨 일이
황혼 노려. 이거 콤보 있거든요? 새벽의 방패 플러스 황혼의 방패. 둘이 동시에 뽑으면 레전드 콤보 가능.
디에고, 너한테 배우의 사랑은 과분해.
또 피하자. 야, 애들 좀 덱 많이 짜갔네. 보니까 추팔이 빨리 한 턴은 쌓여야 될 듯. 쌓인다. 쌓인다, 가자. 오, 우리 팀, 오오오. 와, 이제 이성 찍어야겠다. 황혼! 아.
서두를 것 없어. 정화만이 내 목표다.
루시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템이. 땡겨. 와, 추팔 또 언제 이래 쌓였냐? 미쳤네. 갑자기 왜 이래 세졌지, 나?
방황하는 영혼.
쓰레쉬 이성만. 나 많은 거 안 바라는데. 맘는 주제 이거 체력 좀만 더 늘려. 추팔 60 좋아요. 아, 이게 이성이었다면 이겼는데? 야, 뭐냐? 뭐 이래 세냐? <laughs> 아니, 이성세나 들어간 거 말고 없는데? 아, 뭐 먹을 게 없다. 아, 쓰레쉬 이성 못 보고 가냐 이거? 이건 봐야 돼. 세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성 쓰레쉬 가자! 세나 나가있어 그래. 자, 추팔 싹 싸주고 영역 전개 가자. 와! 벌써 80! 100. 뭐 하는 거 없는 것 같아. 야, 너무 센데 이거? 아, 근데 아쉬운 게 모코삼성 이런 각이 전혀 안 나오네. 이거 좀 더 애들 끌어들이자, 안으로. 영역 안으로 들어오게 해. 추팔 쓰레쉬 신이야. 돌았다. 전부 다 들어왔다 이거. 얘들아 죽여줘! 추팔 쏴줘! 와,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니 이거 괴물인데 진짜. 와, 기억하세요. 추팔 쓰레쉬 지금 말도 안 된다. 내 보기에 추팔 조만간 너프됨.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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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4, hut hut 2 4 3, hut hut swift 4, hut hut 2 4, porting.